대장님이 간다.
와! 커피를 두 잔을 놓, 놓아주면 남자 사장님한테 갈 거예요.
네네. 네네.
나는 비주얼 안 보고, 비주얼 안 보고 맞춰보기.
나와도 됩니다. 아, 비주얼 안 봐도.
<laughs> 아, 커피 비주얼 안 보고.
아, 네네네.
혹시나 어, 사장님이랑 저랑 뭐 비슷하지만 <laughs> 달라버리면 알 수 있으니까 어, 어떤 온도가 입에 좀 맞는지 서로 온도도 공유해보고 그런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아, 네네. 네네. 아, 해보겠습니다.
그럼 네, 남자 사장님은 여사장님의 라떼를 맞출 수 있을까?
네. 화이팅!
<laughs>
<laughs>
같이 원두 추출해서 한번 해볼까요?
네.
제가 잔은 동일한 걸로 제가 두 개 준비하겠습니다.
네.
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 기억하고 한번 온도 맞춰보세요.
네네네.
네. 우유양은 이백이십 밀리리터입니다.
네.
아니, 사장님은 입에 닿는 느낌이나 온도를 한번 느껴보시고 어떤 커피가 좀 괜찮다, 더 좋은 컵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사장님 매장이라서 제가 반드시 져야 돼요.
네. <laughs> 아, 떨린데요.
<laughs> 방금 그 초 잘 나왔네요. 네, 이제 맞춰줘서 나오, 나오고 있나 봅니다.
아, 아, 어, 떨리네요.
사장님, 스텝 어떤, 어떤, 알겠습니다.
저 왼쪽 할게요.
아, 알겠습니다.
조금 들어오게요, 몸이.
그러면 이제 에스프레소는 나올게요, 미리.
네.
넣고. 네, 요 구간이 너무 늘어지지 않게.
어, 네네.
어, 지금 딱 좋아요.
네. 어, 딱 좀.
어, 지금 딱 좋습니다.
어, 네.
크레마 색깔도 너무 좋고요.
네.
사장님 해볼까요?
네. 음,
셋.
아, 뜨거워.
아, 사실 스팀이 어렵긴 합니다. <laughs>
왕거품인데요?
최선을 다해서 부어볼게요.
네. 아, 잘 나와야 될 텐데.
네, 사장님 안 보시고 계십니다.
네, 안 보고 갈게요.
갑니다. 어, 좋습니다.
뒤집어서 마스크.
어, 마스크 좋아요.
이동 부탁드릴게요.
음,
자, A컵 먼저 드릴게요.
모양이.
자, 온도랑 거품이랑 느껴보시고 이게 좀 취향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A컵이고요.
에이.
이게 비슷한 온도나 이런 걸로 <laughs> 과연 라떼 맛이 다를까? 약간 이런 거.
과연.
<laughs> 여사장님 커피를 맞출 수 있을까? 이게 A컵이었고요. 자, B컵입니다. B컵 가겠습니다. B컵.
B개.
어, 과연 와이프님 커피는?
아, 자, 컵은 어떤 컵이었을까요?
A.
아, 왜 이, 어떤 이유로?
뭔가
네, 마스크 벗겨드릴게요.
조금 네.
네, 보지 마시고.
거품
<laughs> A 커피 어떠셨어요?
저는 A커피가 와이프 것 같아요.
아, 왜요? 다 달랐나요? 서로 느낌이 달랐어요.
아, 느낌이.
온도도 거의 비슷하게 껐거든요. 그래서 네.
아, 근데 얘가 조금 더, 왼 B가 조금 더 부드럽고,
부드럽지.
아, 부드러운 느낌이었고 A는 <laughs> 남사장님은 커피를
어, 미묘한 차이인데, 맞았어?
맞았어.
맞추셨습니다. <laughs>
반성해야겠.
이게,
라떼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.
맞, 사랑하시는 분의 커피 맞췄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사장님, 사장님 커피 한번 그래도 맞, 맞춰보시죠.
네.
예.
거품이 아까 너무
아니, 나는,
어.
세게 나와서.
나는 안 보고 있었는데, 딱 처음 들어가는 느낌인데?
근데 온도는 훨씬 낫네요, 아까보다.
어, 온도는 비, 온도는 비슷해졌죠, 그래도.
온도는 비슷한데, 미묘하게, 이게, 이게
네. 요것도 한번 저도 한번
아,
조금 더 뜨거워.
먹어볼게요.
먹지 마세요.
음.
이게 부드러움 차이인 것 같아요.
그치?
음. 이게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거품이 일으키는 거는 두께도 비슷한데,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좀 라떼를 많이 해본 사람들은 그 거품과 커피의 경계선이 많이 섞여져 있다, 얘가 경계선이 뚜렷하진 않아요.
네, 네, 어, 네,
그러니까 거품과 커피 가는 그 경계가 많이 풀어져 있는 상태인데, 사장님 커피는 거품, 커피 먹자마자 거품 치고 갑자기 뜨거운 커피가 팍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, 그거는 라떼를 하실 때 거품을 충분히 내고 그 다음에 롤링하는 그 거품 깨트리는 과정을 굉장히 긴 시간 가져야 되는데, 초반에 네 맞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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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네, 저의 갑자기 또 이렇게 뜨거워진 느낌이어가지고요.
초반에 그 거품을 낼 때 보통 거품에 신경 쓰고 하다 보니까 깨트릴 시간이 없어서.
예, 예, 맞아. 아까 그 느낌. 거품이 너무 커져가지고.
맞아요. 거품 깨트리다가 이미 온도는 다 가버리고.
예, 예, 그 느낌이었어요.
<laughs> 초반에 한 일, 이 초 얼른 과감하게 거품 내고 빨리 거품 깨트리도록 많이 이렇게 꺾어주거나 위아래로 내리거나 해서.
아, 연습을 해요. 아, 센, 센가요?
근데 스팀이 생각보다 약해요.
아, 약한 거요. 전 센 줄 알고.
네, 그래서 센 편이 아니라서 생각보다 바리스타가 좀 많이 움직여줘야 돼요.
아,
그러니까 피처를 잡고 계속 안, 원래는 힘으로 밀어서 거품이 자연스럽게 돌면서 소용돌이가 생겨야 되는데 그게 안 생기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도 흔들어 보고 이렇게도 흔들어 봤거든요.
네, 네, 네. 아, 한쪽, 네, 네.
좌측으로 한쪽으로 꺾어서 그래도 steaming이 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그 시간 좀 오래 가지면 경계선 없이 좀 부드러운 커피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아, 연습, 예, 네.
근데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그 우유 물에 에스프레소 남은 샷을 넣어서 아까 저랑 같이 계속 연습을 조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네네네.